정부가 한국판 뉴딜 펀드와 관련해 40개 분야 197개 품목과 전후방 산업에도 투자 가능토록 해 뉴딜 생태계에 대한 폭넓은 투자를 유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현대자동차가 최대 산유국인 사우디아라비아에 석유가 아닌 수소를 에너지원으로 하는 친환경차를 처음으로 수출했습니다. 서울주택의 갭 투자자 3명 중 1명이 2030 세대인 것으로 나타납니다. 그룹 방탄소년단의 소속사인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유가증권 시장에 상장하기 위해 수요 예측을 한 결과 공모가를 13만 5천 원으로 결정했습니다. SEN 경제라이브 시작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EN 경제라이브 서정덕입니다. 홍남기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 한국판 뉴딜 펀드와 관련해 40개 분야 197개 품목과 전후방 산업에도 투자 가능토록 해 뉴딜 생태계에 대한 폭넓은 투자를 유도할 것이라 밝혔습니다. 홍 부총리는 오늘 서울 광화문 정부 서울청사에서 열린 제4차 한국판 뉴딜 관계장관회의 겸 제17차 비상경제중앙대책본부 회의에서 정책형 뉴딜 펀드 등의 준비 작업을 연내 마무리하도록 해 내년 초 조성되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한국판 뉴딜의 민간 참여 방안으로 마련한 국민 참여형 뉴딜 펀드의 후속 조치로 투자 가이드라인 등을 마련했습니다. 정책형 뉴딜 펀드는 혁신성장 분야의 효율적 지원을 위해 마련한 공동 매뉴얼을 토대로 40개 분야 179개 품목을 사례로 제시하고 투자기업 프로젝트의 전후방 사업에도 투자토록 했습니다.
현대자동차가 최대 산유국인 사우디아라비아에 원유, 석유가 아닌 수소를 에너지원으로 하는 친환경차를 처음으로 수출했습니다. 이에 따라 향후 중동 지역에서의 수소차 공급 확대의 발판이 될 전망인데요. 정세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현대자동차가 수소전기차를 중동시장에 공급했습니다. 현대차는 지난 27일 울산항에서 수소전기차 넥소 2대와 수소전기버스 일렉시티 FC EV 2대 등 총 4대를 사우디아라비아로 수출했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넥소와 일렉시티는 사우디아라비아의 글로벌 종합 에너지 화학기업인 아람코로 인도됩니다. 이는 지난해 6월 현대차와 아람코가 사우디아라비아의 수소전기차 보급 확대를 위해 협력키로 한 후속 조치입니다. 이에 따라 현지에서 시범 운행 등 실증 사업에 활용됩니다. 이번 선적으로 현대차는 최대 산유국인 중동 지역에 석유가 아닌 수소를 에너지원으로 하는 친환경차를 처음 공급하게 됐습니다. 특히 수소전기버스의 해외 수출은 사우디아라비아가 처음입니다. 그간 현대차는 넥소와 대형 수소전기 트럭인 엑시언트를 유럽 시장에 공급했습니다. 일렉시티는 전장 1995mm, 전폭 2490mm, 전고 3420mm에 달하며 1회 충전으로 약 430km를 주행합니다. 현대차는 이후 중동 지역 수소전기차 공급 확대를 통해 친환경차 시장을 적극 공략한다는 계획입니다. 서울경제TV 정샘입니다.
최근 2년 동안 서울 주택의 갭 투자자 3명 중 1명은 2030 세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늘 국토교통부가 국민의힘 김상훈 의원에게 제출한 수도권 연령대별 주택거래 현황에 따르면 2019년에서 2020년 8월간 서울의 갭 투자 7만 1,564건 중 30대가 2만 2천여 건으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20대는 3,939건을 기록해 2030 세대가 전체 약 30%를 차지한 것으로 집계됩니다. 서울 자치구 중 30대 갭 투자가 가장 많이 이루어진 곳은 성동구로 강서구와 중구, 동작구 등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해외 주식 투자 열풍을 이끄는 이른바 서학개미의 10명 중 7명이 2030 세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늘 한국투자증권이 해외 주식 모바일 앱 미니스탁을 분석한 결과에 따르면 고객 중 20대가 39.3%로 가장 많았고 30대가 31.9%, 40대가 19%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2030 세대가 71.2%로 대다수를 차지한 겁니다. 주식 순매수액을 기준으로는 30대가 31.2%, 40대가 27.9%, 20대가 19.9% 순으로 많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그룹 방탄소년단의 소속사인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유가증권 시장에서 상장하기 위해 수요 예측을 한 결과 공모가를 13만 5천 원으로 결정했습니다. 빅히트는 오늘 지난 24일과 25일 양일간 실시한 수요 예측이 경쟁률 1117.25대 1을 나타냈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상반기에 온라인 공연, 공식 상품, 영상 컨텐츠 가치가 모든 의사결정의 중심에.
수요 예측 당시 회사 측이 제시한 희망 공모가 중 가장 높은 액수입니다. 빅히트 측은 수요 예측에 국내외 기관 투자자 1,420곳이 참여했고 총 공모 금액이 약 9,626억 원 선이 될 것이라 말했습니다. 공모가 기준으로 시가총액을 계산한다면 약 4조 8천억 원에 달할 전망입니다. 이번 주 국내 증시 추석 연휴를 맞이합니다. 딱 내일까지만 운영이 되겠죠. 9월의 마지막 월요일인 오늘 코스피 코스닥은 양지수 모두 큰 상승 흐름을 보이며 기분 좋게 장을 마감했습니다. 오늘 시황 정리해보고요. 10월 증시 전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신증권의 이경민 연구원 연결돼 있습니다. 바로 질문 드립니다. 오늘 시장 강세를 보였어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미국 증시가 강한 반등세를 보인 데 따른 반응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고요. 이에 근거해서 외국인 순매수가 크진 않지만 좀 매수가 유입되면서 시장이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외국인 순매수가 인터넷 그리고 자동차 관련된 종목들을 업종들로 외국인 기관 동시 순매수가 유입되면서 시장을 이끌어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코스피 코스닥 뭐 잘 달리긴 했는데 코스닥이 3%가 넘게 올라오긴 했어요. 특히 코스닥이 힘을 받은 이유가 있습니까?
일단은 코스닥이 워낙 많이 빠졌기 때문에 단기적 변동성이 더 컸기 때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런 흐름들이 좀 등락 과정에서는 반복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낙폭이 크기 때문에 반등을 하는 것이지 코스닥이 특별히 좋아서 움직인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뭐, 등락은 있을 것이다라고 지금 전망을 해주셨는데요. 9월은 이제 내일이면 다 갈 것 같고요. 10월입니다. 10월엔 어떤 흐름을 보일지 좀 전망을 해주신다면 어때요?
경보를 심각.
10월 초중순까지는 좀 불안한 흐름들을 좀 이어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재확산, 한국뿐만 아니라 한국은 좀 진정세를 보이고 있지만 유럽 쪽의 폭증세가 지속되면서 외환시장의 변동성이 커질 가능성을 열어놓을 필요가 있겠고요. 이와 더불어서 경제지표 확인 심리 좀 더 커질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제 미국 대선, TV 토론이 예정돼 있다는 점들에 있어서도 트럼프의 불확실성 그리고 바이든, 민주당의 IT 기업 규제 강화 이슈들이 시장의 불안 심리를 자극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One day before we hit 200,000 deaths, the president have a campaign rally?
좀 더 이런 확정되지 않은 변수들에 의한 등락 과정은 불가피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대선 후보 간의 승패가 어느 정도 윤곽이 드러나거나 이제 3, 4분기 실적이 좀 더 괜찮다라는 시그널들이 나오거나 이제 9월, 10월 경제지표도 더 나빠지진 않는다라는 신뢰도가 생기기 전까지는 등락을 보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펀더멘탈이 좀 더 강해지고 있다라는 흐름들이 나오게 된다면 시장은 좀 더 안정적이고 상승 추세를 재개해갈 만한 그런 변화들을 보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연말까지는 상승 추세 지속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예, 연말까지 상승 추세가 이어질 수 있다라고 정리하고요. 이경민 연구원은 이쯤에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내 증시는 이제 내일까지 운영이 되고요. 수목금은 휴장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서학개미라는 얘기들을 요즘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지금 뭐 해외 주식 직구를 하시는 분들이다 보니까 해외 주식은 이 기간에 추석이 아니기 때문에 문을 닫지 않아요. 투자를 계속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궁금증들이 좀 있으실 것 같아서 오늘은 이 부분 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한금융투자 해외 주식 영업부의 오동호 주임 연결돼 있습니다. 이야기 바로 나눠볼게요. 확실히 해외 주식이 관심이 요즘에 많이 늘어났죠, 오주임님?
사실 체감을 하기로는 저희가 이제 저는 이제 데스크 직원이다 보니까 저희가 고객분들의 콜수나 이런 걸 많이 받아요. 네. 일단 콜수가 엄청 증가했고요. 콜수가 뭐 사실 연초 대비해서 진짜 뭐 세네 배 정도 늘어났다고 봐도 예, 뭐 과언이 아니고 수치로 말씀을 드리면은 사실 저희가 이제 1월 말 기준으로 월 단위로 뭐 해외 주식 약정을 하잖아요. 이제 지점 영업사원이라든지 아니면은 고객분들이 직접 이제 매매를 하시면서 약정 수입이 잡히는데 1월 기준 대비해서 지금 8월 기준으로 보면은 이게 2배가 늘어났어요. 월 약정 수익이. 약정 자체가. 약정 금액이 2배가 이상이 늘어났고 실제 8월 대비해서도 9월 달에 이미 아직 한 주가 더 남았는데도 그 약정을 이미 9월 달에 뛰어넘었거든요. 8월 약정을. 그러다 보니까 거래가 일단 엄청 많이 늘어나고 있고 주식을 시작하시려는 분들도 엄청 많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해외 주식 영업부 같은 경우에는 연휴 기간에도 쉴 수가 없다라고 정리가 될 것 같아요. 연휴 기간에 어떻게 운영되는지 궁금하고요. 또 이 기간에 제공되는 서비스가 있을 텐데 좀 정리해 주시겠습니까?
데스크 운영은 저희 항상 추석 때나 뭐 설날 때 아니면 한국 공휴일 때는 데스크를 운영을 했고 당연히 주간 때도 사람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24시간 계속 데스크가 운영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뭐 오전 중에는 이제 일본 시장도 열리고 중국 시장도 열릴 거고 그다음에 오후 돼서는 이제 유럽 시장 열릴 거고 밤 되면 이제 미국이랑 캐나다 전부 다 열리니까 24시간 돌아가면서 저희가 교대 근무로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뭐 운영할 때는 고객님들 뭐 종목 상담도 해드리고 있고 뭐 서비스 어떻게 이용해야 되는지 뭐 앱 같은 거 이용하는 방법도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사실 고객님들 주문도 대신 해드리고 있고 이렇게 이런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죠. 좀 대표적인 서비스로는 고객 이때도 어쨌든 중국이나 아니면은 미국 시장 열리다 보니까 저희가 시황 발송은 꾸준하게 해드리고 있어요.
예, 마지막으로 이제 연휴 기간에 해외 주식 투자 꾸준히 하실 분들이 분명히 계시다 보니까 작년엔 안 해보셨는데 올해 처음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거든요. 어떤 점들을 좀 유의하는 게 좋을까요?
주의해야 될 점은 사실은 결제 쪽 부분 말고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저희가 이제 보통은 해외 주식은 저희 결제일이 3일이에요. 미국 기준으로 먼저 말씀을 드리면 결제일이 3일이면은 월요일 날 이제 매도를 했을 경우에 화, 수, 목 해서 목요일 날 입금이 돼요. 목요일 날 입금이 되는데 이게 목요일 날 저희가 이제 추석 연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결제가 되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고객님들께서 만약에 자금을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 결제를 맞춰서 매도를 했더니 결제가 안 되는 이슈가 발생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그 부분이 사실은 가장 좀 주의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 매도 주문에 대한 그런 시차를 좀 고려하자라는 말씀이신 것 같고요. 오늘 말씀 여기까지 일단 듣고요. 다음 질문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하나금융투자증권의 이재만 연구원 연결이 돼 있습니다. 추석 연휴 기간 동안에 뭐 해외는 다 주식도 그대로 돌아가고요. 선물 시장도 돌아갈 거고요. 이벤트도 열릴 겁니다. 글로벌 이벤트를 좀 짚어보도록 할 텐데 어떤 부분을 연구원님 좀 저희가 집중해서 볼까요?
우선 뭐 특별하게 뭐 정치적인 이벤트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11월 달에 미국 대선이 있기 때문에 그 정도의 이벤트보다는 오히려 좀 생각을 하셔야 될 부분들이 월 초가 되게 되면 대부분 다 경제 지표들이 많이 발표가 되게 됩니다. 예를 들면 미국에서는 ISM 제조업 지수라든가 미국의 고용 데이터라든가 그리고 중국의 PMI 제조업 지수들 이런 것들이 좀 발표가 되기 때문에 좀 전반적으로 경기를 본다는 측면에서는 좀 중요성이 높은 지표들이 되는 것 같습니다. 해당 지표들의 등락에 따라서 조금 주가라든가 해외 지수 자체가 좀 움직일 가능성이 좀 높다는 특징들을 분명히 좀 갖고 있는 것 같고요. 최근에 뭐 경제 지표들 자체가 예상치보다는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생각보다는 코로나19라는 부분이 좀 오래 지연되고 지속되면서 약간 경제 지표가 조금 뚜렷하게 개선되는 추이 자체를 보기가 좀 쉽지는 않은 건 현실적으로 좀 사실인 것 같습니다. 아마 이런 부분들의 좀 기대감과 그리고 흔히 얘기하는 약간 실망감이 좀 반영이 되게 되면 본격적으로라기보다는 좀 지수의 변동성이라든가 이런 게 여전히 좀 확대될 여지가 좀 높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좀 전체적으로 좀 정리해 볼 수 있는 부분이 되지 않을까 생각 가지고 있습니다.
네, 지표들도 봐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그 한켠에서는 대선 얘기해 주셨습니다. 11월이면 대선이고요. 이제 양당의 후보가 뭐 지금 조 바이든 전 부통령이고요. 트럼프 현직 대통령이 1차 TV 토론을 하게 됩니다. 현지 시간 29일인데 시장 변동성 좀 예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해외 투자하시는 분들은 조금 신경 써야 한다 그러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이 부분은?
이거는 약간 10월 중순 이후 쪽에 반영될 수 있는 이벤트라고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대선이라는 게 불확실성을 높여줄 수 있는 요인이기 때문에 실제로 막 그걸 굉장히 막 긍정적으로 본다 이런 의미는 절대 아니고요. 불확실성은 있는데 시기상으로 보게 되면 10월 중순 이후에 좀 그 불확실성은 반영이 될 수 있을 거라고 판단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1차 토론 분명 중요하지만 시기적으로 봤을 때 10월 중순 이후에도 영향을 줄 수 있는 이벤트다라고 정리하도록 하고요. 그러면 이제 저희가 추석 연휴를 좀 기간을 한정시켜 보도록 할게요. 일명 서학개미라고 불리는 개인 투자자들, 주식 직구하시는 분들은 어떤 점을 좀 이벤트를 보면서 투자를 할까요?
최근에 조금 미국 증시 자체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좀 성장주 자체가 굉장히 좀 변동성이 높아졌다는 특징을 좀 갖고 있습니다. 물론 이게 성장주의 추세적인 하락 전환이라고 판단하긴 하지는 않습니다만 기본적으로 valuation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부담이 굉장히 높은 건 사실이긴 합니다. 그래서 아마도 10월 중에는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물론 월초는 앞서 말씀드린 지표라든가 이런 거의 흐름 이런 것들이 영향을 미칠 거고 결국 중순 이후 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기업들의 실적 발표라든가 그리고 11월 초에 11월 3일 날 치러질 예정인 미국의 대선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가장 주의 깊게 보셔야 될 이벤트가 될 거라고 생각을 갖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좀 이익 추정치가 개선되는 업종 쪽에 좀 관심을 많이 두실 필요가 있겠죠. 그래도 이제 성장주라는 이름도 중요하겠습니다만 그 성장을 뒷받침할 수 있는 이익이라는 부분이 진짜로 개선이 될 수 있느냐와 증익이 될 수 있느냐의 문제가 가장 중요한 관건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이제 마지막으로 좀 여쭤볼게요. 이익 추정이 뭐 지금 개선될 것으로 추정이 되는 곳이 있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이제 어떤 업종을 구체적으로 좀 꼽아주시겠습니까?
최근에 미국 기업들 중에서 좀 이익 추정치가 올라오는 업종들, 이런 업종들은 그냥 잘 아시는 미국의 소프트웨어 이런 쪽들은 여전히 이익 추정치가 좋아지고 있는 건 사실이기 때문에 그런 쪽들보다는 추정치가 안 좋다가 올라오는 쪽들이 좀 있죠. 약간 이렇게 미국의 자동차 업종이라든가 미국의 화학이라든가 철강 기업들, 미국의 철도 기업들, 이런 기업들이 대표적으로 약간 전체적으로 추정치가 하향 조정되다가 최근에 이 하향 조정이 좀 마무리되면서 상향 조정이 좀 되고 있으니까 관심 갖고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만 하나금융투자증권연구원과 함께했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많이 소비하는 과자, 빵, 라면 등은 기후변화로 밀가루 생산량이 줄어들면 가격이 오르게 됩니다. 당장 먹을거리에 지출하는 돈이 늘어나게 된다는 거겠죠. 자, 이제 우리 생활에서 이런 식품들이 매일 소비해야 하는 필수품이 됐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올해 세계 각국이 이상기후로 식량 생산량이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기후가 우리의 식탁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K웨더의 반기성 센터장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식량 가격도 뭐 사실 순간순간 가격 변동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어디서 이런 것들을 좀 알 수 있습니까?
일단 뭐 세계가 글로벌해 나가면서 이제 뭐 쌀국수라든가 또 뭐 멕시코의 옥수수로 만드는 음식 이런 게 이제 거의 뭐 대중화됐죠.
예. 대중화되죠. 예.
또 빵과 라면 등을 만드는 밀가루도 수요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따라서 세계 무역 중에 수입 곡물들은 국제 가격이 존재를 하고, 근데 이게 매 순간 가격이 바뀝니다.
예.
그럼 우리가 어디서 식량 가격 변화를 알 수가 있을까요? 유엔 식량농업기구는 FAO죠. 곡물이라든가 유제류, 육류, 낙농품, 설탕 등 55개 주요 농산물의 국제가격을 모니터링을 해서 지수로 만듭니다. 그래서 발표한 세계 식량 가격 지수를 홈페이지에 매일 발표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다면 이제 최근 그 자료에서 식량 가격 추이는 어때요?
일단 그 유엔 식량기구에서 2020년 8월 9월 2일이죠.
예.
발표한 보고서를 보니까 8월 세계 식량 가격은 전반적으로 높은 수요와 또 달러와 약세 영향을 받아서 3개월 연속 상승했다고 밝혔습니다. 유엔 식량기구의 그 식품 물가지수는 8월 평균 96.1점으로 전달보다 2.0% 상승하면서 2020년 2월 이후 최고치를 기록을 했는데요. 먼저 세계 식량기구 시리얼 물가지수는 7월보다 1.9% 상승을 했고요. 2019년 8월 평균 가치보다는 7.0% 상승을 했으며 굵은 알갱이가 상승을 이끌었다고 합니다. 자, 이제 미국의 최근에 그 토네이도 등 기후변화로 해서 미국의 아이오와주에서 발생한 농작물 피해가 공급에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우려 때문에 옥수수 가격이 2.2% 올랐고요. 세계 식량기구 설탕 물가지수는 유럽연합, 또 세계 제2의 설탕 수출국인 태국의 악천후로 7월보다 6.7% 올랐습니다.
예.
채소류 유가지수는 5.9% 상승을 했는데 특히 팜농장 등의 대형 산불로 인한 야자유 공급에 제한될 것이다 라는 전망과 함께 콩이라든가 해바라기, 유채유 가격도 올랐습니다.
세계 식량 가격 지수 상승의 원인은 다양한 이유가 있지만 그중에 가장 큰 요인이 바로 기후변화라고 합니다.
예. 그러면 이런 기후변화가 식량 지수에 영향을 준 사례가 있을 텐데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일단 그 엘니뇨라는 기상현상이 밝혀진 것이 1982년 세계적인 기상재앙이었었죠.
예.
이게 이제 동태평양 해수온도가 상승하는 엘니뇨가 발생을 하면 동남아, 호주, 인도 등은 혹심한 가뭄이 들고요. 남미 서해안이라든가 중남미는 폭우가 발생을 합니다. 근데 1982년에 엘니뇨 해에 콩 가격이 급상승을 하면서 세계 식량 가격이 역대 최고로 그때 급상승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엘니뇨 해에는 거의 매번 식량 가격 급상승이 이어집니다. 최근 2012년에 발생했던 미국 중부 대평원 지역의 대가뭄으로 옥수수 생산량이 대폭 감소를 하면서 세계 옥수수의 평균 가격이 약 40% 정도 상승을 했고요. 대두의 가격도 약 30% 정도 상승한 적이 있습니다. 자, 2010년도 극심한 가뭄으로 세계 식량 수출 국가들이 식량 수출을 중단하면서 당시 식량 가격 폭등이 발생을 했죠.
예.
식량 가격의 폭등으로 재스민 혁명이 발생했다고 블룸버그 통신이 주장하기도 했는데요. 2018년과 2019년 유럽은 폭염으로 인한 유럽의 밀 생산량이 1년 전에 비해서 10% 줄어들었고 밀의 품질도 나빠질 것으로 예상되면서 식량지수가 6% 이상 상승한 적도 있었습니다.
예, 이 걱정되는 게 올해도 지금 상황이 좋지가 않잖아요. 기후 쪽이. 그러다 보니까 식량 가격 지수가 좀 많이 오르지 않을까 이런 생각 드는데 어떻습니까?
정말 안타깝지만 전망이 밝지만은 않습니다.
예.
세계 밀 수출 국가인 호주와 미국의 기후변화로 생산량이 급격히 줄어들 것으로 보이기 때문인데요. 2019년 호주의 밀 생산량은 1,500만 톤으로 3년 연속 감소세를 기록을 했어요.
네.
이것은 계속되는 폭염의 영향이 컸는데 특히 올해 같은 호주의 대형 산불로 인해서 워낙 넓은 지역이 피해를 입었거든요. 그러니까 작년보다 오히려 작황이 매우 안 좋을 것으로 일단 보이고요. 미국도 폭염과 가뭄, 토네이도와 슈퍼허리케인의 영향으로 밀 수확량이 줄어들면서 밀가루 가격이 지금 예상된다고 합니다. 세계 식량기구도 밀 가격이 세계적으로 상승 국면일 가능성이 커졌다라고 보고 있는데, 그런데 이제 호주와 북극권의 대형 산불로 인해 밀 농장뿐만 아니라 가축 농장들이 피해를 많이 입으면서 우유 가격 또 채소류 가격도 인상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중국의 2달 이상 지속된 대홍수, 우리나라도 긴 장마 등으로 식탁 물가에 많은 영향을 줄 것으로 보이거든요. 자, 이제 문제는 우리나라가 쌀을 제외한 거의 모든 작물의 수입 비중이 매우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계 식량 가격이 상승을 해서 식품의 재료가 되는 식량 가격이 오르게 되면 국내 식품의 가격도 상승하게 되고요. 실제로 최근 원재료 부담이 증가된 기업들이 식품 가격을 올리기도 했죠.
예. 자, 오늘 이렇게 기후변화가 식탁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K웨더의 반기성 센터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SEN 경제라이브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